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애매한 걸 정해드리는 애정남입니다. 첫 번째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양천구 목동에 사는 김인혜입니다. 요즘 스마트폰, 스마트 티비, 스마트가 대세인데요. 요즘처럼 빠르게 변해가는 세상에서 스마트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어떻게 하면 스마트한 여성이 될 수 있을까요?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자, 요거 애매합니다.
네.
무조건 스마트폰 쓴다고 스마트한 사람이 아니에요. 과연 스마트한 사람의 기준은 무엇인가? 스마트한 여자는 어떤 사람인가? 애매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정해드립니다. 첫 번째, 패친 오십 명 이상 트윗 팔로워 추가. 자, 페북부터 열고 아침에 일어나면 뉴스피드로 친구들 글부터 검색하는 거, 이게 진정한 스마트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제가 페북이라고 얘기하고 미친이라고 얘기하니까 그게 뭐야? 뭐 악기야? 뭐 먹는 거야? 이러시는 분들 스마트한 사람 아닙니다. 원시인이에요. 두 번째, 바로 데이트 비용 오 대 오예요. 진정한 스마트한 여성은 이제는 남자들에게 얻어먹지 않습니다. 남자가 오를 내면 나도 오를 내야 진정한 스마트한 여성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단, 남자친구가 학생이다! 그럼 여자가 육을 냅니다. 마지막이에요. 자, 아침에는 굿모닝 크림입니다. 자, 아침 스킨케어 한다고 막 스킨 바르고 에센스 바르고 로션 바르고 거기다 뭐가 있냐 크림까지 바르고 그 다음에 결국 메이크업을 하니까 아침 시간 쫓기고 메이크업에는 투자를 못하는 거예요. 이런 답답한 상황들이 왜 일어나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? 우리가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. 딱 정해드리고 나온 겁니다. 자, 이 굿모닝 크림을 바르는 거예요. 이 굿모닝 크림은 이 네 가지를 모두 한꺼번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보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걸 하면 남은 시간에는 메이크업에 충분히 공을 들일 수 있는 겁니다. 이제 아침 스킨케어는 이 굿모닝 크림 하나로 하는 거예요. 딱 정한 겁니다. 근데 이거 안 한다고 쇄골랑 안 차요. 경찰 출동 안 해요. 단 이걸 하기 때문에 우리의 피부가 아름다워지는 겁니다.
자, 여성분들 밥값은 안 내줘도 좋습니다. 그래도 아침엔 굿모닝 크림 엔프라니 스킨 퍼펙트 원으로 시작해서 우리에게 최고의 얼굴을 보여주십시오.